강남 빌라 깊숙한 곳, 화려한 정원으로 둘러싸인 거대한 저택은 뛰어난 능력과 따뜻한 마음으로 유명한 사업가 박 회장의 보금자리였습니다. 오십 대 중반의 박 회장은 행복하지 못한 결혼 생활을 겪은 후 삼십 대 초반의 젊고 아름다운 여성, 화와 재혼했습니다. 화와의 결혼은 박 회장을 젊게 만들었고 주변 사람들은 모두 이 가족을 부러워했습니다. 화는 매력적이고 영리한 여성이었으며 항상 다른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법을 알았습니다. 박 회장 앞에서는 늘 다정하고 세심했으며 완벽한 아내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식사, 잠자리까지 세심하게 돌보았고 박 회장은 그녀를 완전히 신뢰했습니다. 가족 저녁 식사 시간은 항상 웃음소리로 가득했고 박 회장은 아내의 진심을 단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완벽한 모습 뒤에는 계산적인 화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박 회장의 재산 때문에 그에게 다가갔을 뿐 사랑 따위는 없었습니다. 그녀는 박 회장을 그저 부유한 삶을 위한 발판으로 여겼을 뿐입니다. 최근 들어 화는 최라는 젊은 남자와 은밀하게 만났습니다. 최는 화만큼이나 계산적이고 욕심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최는 화의 애인이었고 그녀에게 박 회장의 재산을 빼앗아 둘이 편안하게 살자고 부추겼습니다. 처음에는 화도 망설였지만 최의 달콤한 말과 탐욕스러운 눈빛에 점점 검은 계획에 빠져들었습니다. 둘은 박 회장을 제거하는 것이 거대한 재산을 차지하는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박 회장이 퇴근하자 화는 평소보다 더 기뻐 보였습니다. 그녀는 박 회장에게 오렌지 주스를 타서 친절하게 건네며 물었습니다. 피곤하시죠? 요즘 일이 많이 힘드신가요? 건강을 위해 오렌지 주스 좀 드세요. 박 회장은 그저 웃었지만 눈앞에 있는 부드러운 미소의 여인이 악독한 음모를 숨기고 있다는 사실은 전혀 몰랐습니다. 화는 치밀하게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즉시 행동하지 않고 아무도 의심하지 못하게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렸습니다. 매일 그녀는 그저 덧을 쳐놓듯 박 회장에게 더 많은 관심을 보여주었습니다. 한편 옆집에 사는 열 살 소녀 민은 종종 박 회장의 집을 드나들며 청소와 잔심부름을 도왔습니다. 민은 우연히 몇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민은 화가 박 회장과 함께 있을 때는 매우 다정하지만 그가 돌아서면 차갑고 계산적인 눈빛으로 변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민은 또한 화가 누군가와 속삭이듯 비밀스럽게 통화하는 모습을 자주 목격했습니다. 아직 어렸지만 민은 매우 똑똑하고 예민했습니다.
그녀는 이 집에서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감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심지어 박 회장조차도 다가오는 거대한 폭풍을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화처럼 욕심에 눈이 먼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여러 날 동안 애인 최와 함께 계획을 세운 끝에 화는 마침내 행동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태원 카페 구석진 자리에서 둘은 남의 눈을 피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최는 자신감과 음모로 가득한 얼굴로 강조했습니다. 박 회장의 재산을 빨리 차지하고 싶다면 단호해야 해. 내가 알아봤는데 박 회장은 유언장에 혹시라도 무슨 일이 생기면 모든 재산을 너에게 넘긴다고 적었어. 절호의 기회야. 놓치지 마. 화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걱정스러운 눈빛을 보냈지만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았어요. 할게요. 하지만 조심해야 해요. 모든 걸 완벽하게 준비해줘요. 계획은 자세하게 세워졌습니다. 화는 독성이 약한 독약을 사용해 박 회장이 매일 밤 마시는 오렌지 주스에 넣기로 했습니다. 이 독약은 맛도 냄새도 없어서 마시는 사람이 천천히 중독될 것입니다. 며칠 후면 피해자는 심장마비로 죽을 것이고 아무도 의심하지 않을 것입니다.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 화는 모든 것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그녀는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남편을 다정하게 대했지만 사실은 최가 준 독약들을 숨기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녀는 박 회장이 절대 쓰지 않는 향신료병 뒤에 조심스럽게 독약들을 숨겼습니다. 낮에는 박 회장이 일하러 간 동안 화는 최에게 전화를 걸어 진행 상황을 보고하곤 했습니다. 걱정 마요. 그이는 아무것도 눈치 못 챘어요. 오늘 밤부터 약을 탈 거예요. 최의 목소리가 들떠 있었습니다. 좋아. 일이 끝나면 울면서 그 사람이 갑자기 쓰러졌다고 말하면 돼. 누가 의심하겠어? 계획을 실행한 첫 번째 밤, 그날 박 회장은 회의 때문에 늦게 귀가했습니다. 화는 평소처럼 다정한 미소로 그를 맞이했습니다. 그녀는 박 회장이 오랫동안 습관처럼 마셔온 오렌지 주스를 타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 주스 안에 악독한 음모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화는 정확한 양의 독약을 넣고 잘 섞었습니다. 그녀는 주스를 들고 박 회장에게 다가가 친절하게 말했습니다.
힘드시죠? 오렌지 주스 드세요. 제가 준비해 놨어요. 박 회장은 아무런 의심 없이 주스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막 입으로 가져가려고 할 때 옆집에서 잔심부름을 하던 민이 우연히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민은 부엌에 들어와 청소를 하다가 화가 주스를 꼼꼼히 젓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화의 눈빛은 음흉하게 빛났습니다. 민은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지켜봤지만 마음속에는 불안감이 자리 잡았습니다. 민은 이전에 화와 최가 통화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전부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화가 뭔가 나쁜 일을 꾸미고 있다는 것을 어렴풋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오렌지 주스를 보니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탐욕은 허점을 드러냅니다. 화는 지나치게 자신만만한 나머지 민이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그저 박 회장이 주스를 마시는 것을 바라보며 결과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민은 박 회장을 식탁에서 끌어내기 위해 재빨리 이유를 만들어냈습니다. 회장님, 부엌에 쥐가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무서워요. 좀 봐주세요. 박 회장은 깜짝 놀라며 주스를 내려놓고 일어섰습니다. 화는 당황했지만 박 회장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저 서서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박 회장이 부엌으로 들어간 사이 민은 재빨리 오렌지 주스를 몰래 가져와 바닥에 쏟았습니다. 그녀는 당황하며 죄송해요. 제가 실수로 쏟아버렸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박 회장은 별로 신경 쓰지 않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아, 민아. 네가 닦고 그냥 놔둬. 나중에 다시 마실게. 멀리서 지켜보던 화는 화가 치밀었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민은 두려웠지만 박 회장을 위험에서 구했다는 안도감에 마음이 놓였습니다. 계획은 계속됩니다. 오렌지 주스가 쏟아진 후 화는 더욱 조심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녀는 계획을 포기하지 않고 다음번 기회를 노렸습니다. 하지만 화는 그때부터 민이 자신의 모든 행동을 지켜보고 있으며 박 회장을 어떤 일이 있어도 지키려고 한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화의 수상한 행동을 본 후부터 민은 박 회장을 걱정했습니다. 그녀는 아직 어렸지만 용감하고 예민한 성격 탓에 뭔가를 해야 한다는 의무감을 느꼈습니다.
민은 엄마가 해준 이야기를 떠올렸습니다. 선함과 용기는 다른 사람을 위험에서 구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민은 박 회장을 지키기로 결심했습니다. 비밀 발견. 민은 조용히 화를 지켜보았습니다. 어느 날 오후, 부엌을 청소하다가 민은 우연히 향신료병 뒤에 감춰진 작은 병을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병을 열어보았고 투명한 액체가 들어있었습니다. 아이는 잘 몰랐지만 이 액체가 이전의 오렌지 주스와 관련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불안감은 더욱 커져갔습니다. 민이 화와 최의 통화 내용을 엿들었기 때문입니다. 화가 말했습니다. 내일 밤 분명히 마실 거예요. 이번에는 실수 없을 거예요. 걱정 마세요. 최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좋아. 일이 끝나면 바로 떠나서 모든 걸 내 것으로 만들자. 민은 상황이 매우 위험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막지 못하면 박 회장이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민은 두려웠지만 행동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민의 계획. 민은 박 회장에게 이야기하려고 했지만 그는 항상 일 때문에 바빴고 민이 하려는 말을 잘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민은 솔직하게 이야기했다가 화가 알아채고 모두를 해칠까봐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민은 다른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그녀는 작은 종이 조각에 글을 썼습니다. 회장님, 화와 어떤 사람이 회장님은 해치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는 것을 들었어요. 오렌지 주스에 독이 있어요. 마시지 마세요. 민은 박 회장이 매일 가지고 다니는 수첩에 몰래 그 메모를 끼워 넣었습니다. 민은 박 회장이 너무 늦기 전에 이 메모를 읽어보길 바랐습니다. 위험한 대면. 그날 밤 평소처럼 화는 오렌지 주스를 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실수가 없도록 더욱 조심했습니다. 화는 박 회장 앞에 주스를 놓으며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이거 드세요. 요즘 일 많이 하시니까 건강 챙기셔야죠. 박 회장은 미소 지었지만 그 눈빛은 살짝 의심스러웠습니다. 그는 민이 남긴 메모를 읽었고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감지했습니다. 그는 주스를 들었지만 바로 마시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민은 멀리서 숨을 죽이고 지켜보았습니다. 박 회장이 주스를 입으로 가져가려는 것을 보고 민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달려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회장님, 드시지 마세요. 이 주스에 독이 있어요.
박 회장과 화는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화는 즉시 큰 소리로 소리쳤습니다. 미나, 무슨 헛소리야. 그런 일이 있을 리가 없잖아. 하지만 민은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걱정스러운 눈으로 박 회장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저를 믿어주세요. 화가 어떤 남자와 통화하면서 회장님은 해칠 계획을 세우는 것을 들었어요. 부엌에 독약도 숨겨놓았어요. 박 회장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화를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쳐다보았습니다. 모든 것을 명확히 하기 위해 그는 친구인 의사에게 전화를 걸어 주스를 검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진실이 밝혀지다. 기다리는 동안 화는 화를 내면서도 불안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의사가 도착하자 박 회장은 주스를 검사했습니다. 곧바로 주스에 독이 들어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박 회장은 즉시 화를 다그쳤습니다. 화, 내가 도대체 당신한테 무슨 짓을 했길래 이렇게 하는 거야? 돈 때문에 나를 죽이려고 했던 거야. 화는 처음에는 부인했지만 반박할 수 없는 증거 앞에서 마침내 모든 죄를 인정했습니다. 그녀는 최와 함께 박 회장을 죽이고 재산을 차지하려고 했다는 것을 자백했습니다. 민은 영웅이 되다. 박 회장은 그토록 사랑했던 아내의 배신에 충격을 받고 마음 아파했습니다. 하지만 그 무엇보다도 작지만 용감한 소녀 민에게 감사했습니다. 민은 끔찍한 음모에서 그를 구해냈고 박 회장은 선함과 용기는 나이나 지위에 상관없이 발휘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주스가 독에 오염된 사실이 밝혀진 후 집안의 분위기는 무겁고 긴장되었습니다. 박 회장은 화의 자백 앞에서 꼼짝없이 서 있었고 그의 얼굴에는 고통스러운 표정이 역력했습니다. 그의 눈은 극도의 실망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가 그토록 사랑하고 신뢰했던 여인은 알고 보니 돈을 위해 그를 이용하고 속인 악당에 불과했습니다. 화는 박 회장 앞에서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애원했습니다. 회장님, 죄송해요. 제가 잠깐 눈이 멀었어요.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었어요. 용서해 주세요. 그러나 박 회장은 변명에 귀 기울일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는 화를 내며 소리쳤습니다. 용서? 네가 돈 때문에 날 죽이려고 했잖아.
아직도 용서를 구하는 낯짝이 있어. 민이 없었다면 난 이미 무덤에 있었을 거야. 정말 실망했어. 그는 등을 돌리고 감정을 억누르려고 애썼습니다. 화는 계속해서 애원했지만 이번에는 박 회장이 단호하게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흑막이 드러난 진술. 한 시간도 안 되어 경찰이 박 회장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화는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체포되었습니다. 수사기관의 압력에 그녀는 자신의 계획과 공범인 최에 대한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화는 오래전부터 박 회장의 재산을 차지하려고 계획을 세웠다고 고백했습니다. 처음에는 이혼하여 재산을 분할하려고 했지만 박 회장이 상속인이 없으면 전 재산을 자선단체에 기부한다는 유언장을 발견하고 나서 화와 최는 더욱 대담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들은 박 회장을 죽여 자연사처럼 보이게 만들 계획이었습니다. 최 역시 곧바로 체포되었습니다. 그는 독약을 제공하고 화에게 계획을 실행하라고 부추긴 배후라고 자백했습니다. 박 회장은 고통과 마주했습니다. 모든 진실이 밝혀지자 박 회장은 서재에 혼자 앉았습니다. 그가 한때 사랑했던 아내와의 아름다운 추억이 가득했던 익숙한 방에는 이제 공허함과 고통만이 남았습니다. 그는 왜 그토록 마음을 주고 신뢰했던 사람이 그를 그토록 잔인하게 배신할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문득 책상 위에 놓인 오래된 유언장을 보았습니다. 그는 그것을 들고 오랫동안 생각했습니다. 머릿속에는 용감하고 예민한 마음으로 자신을 구해준 소녀 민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박 회장은 때로는 행복과 신뢰가 친밀한 관계나 화려한 외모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맑고 진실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서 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민은 보상받다. 다음 날 아침, 박 회장은 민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민의 가족은 낡고 작은 집에서 가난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민은 매일 시장에서 채소를 파는 착한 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박 회장이 나타나자 민의 어머니는 무슨 일인지 걱정하며 그를 황급히 맞이했습니다. 박 회장은 민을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보았습니다. 민아, 정말 고마워. 내가 없었다면 오늘 여기에 없었을 거야. 넌 나의 생명의 은인이야. 민은 얼굴을 붉히며 수줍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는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에요. 저는 회장님이 해를 입는 것을 원치 않아요.
박 회장은 미소 지었지만 감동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는 민의 어머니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제가 아는데 따님이 너무 힘들게 사는 것을 잘 압니다. 제가 민을 데려가서 공부시켜주고 싶습니다. 제 딸처럼 돌봐주고 싶습니다. 민의 어머니는 깜짝 놀라 눈물을 글썽거렸습니다. 그녀는 딸을 바라보고 박 회장을 바라보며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마침내 그녀는 목이 메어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제 가장 큰 소원은 우리 딸이 행복한 거예요. 민이가 동의한다면 막지 않을게요. 민은 어머니를 바라보고 박 회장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기쁨과 동시에 약간의 부끄러움이 보였습니다. 엄마도 사랑하지만 만약 공부를 해서 엄마를 도울 수 있다면 동의할게요. 박 회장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부터 너는 은인일 뿐만 아니라 내 딸이기도 해. 우리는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갈 거야. 정의가 실현되다. 그 후 며칠 동안 화와 최는 살인 음모와 신뢰 남용을 포함한 심각한 범죄로 재판을 받았습니다. 두 사람은 욕심과 배신에 대한 대가를 혹독하게 치렀습니다. 박 회장은 고통스러웠지만 삶에 대한 큰 교훈을 얻었습니다. 진정한 가치는 화려한 외모가 아니라 정직, 사랑, 용기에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고통스러운 사건들 이후 박 회장의 삶은 점차 평온을 되찾았습니다. 그러나 예전 같지는 않았습니다. 화의 배신은 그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지만 동시에 선함과 진실함의 가치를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그동안 민은 박 회장의 삶에 희망을 가져다준 새로운 빛이었습니다. 새로운 삶. 박 회장은 민을 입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가난한 아이였던 민은 이제 새로운 삶을 살 기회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박 회장은 민이 자신의 뿌리를 잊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그는 민이 친어머니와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도록 격려했습니다. 민은 도시에서 가장 좋은 학교에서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환경이 바뀌었지만 그녀는 여전히 겸손하고 진실했으며 항상 학업에 열심이었습니다. 매주 주말마다 박 회장은 민을 데리고 어머니를 방문했습니다. 가족이라는 감정이 가장 소중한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민은 또한 자신의 어머니에게서 배운 교훈, 즉 친절하고 다른 사람을 기꺼이 돕고자 하는 마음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종종 박 회장과 함께 자선 활동에 참여하여 어려운 사람들을 찾아가 도움을 주었습니다.
뜻밖의 만남. 삼 년 후, 민은 영리하고 뛰어난 소녀로 성장했습니다. 어느 날, 둘이 외딴 시골에서 자선 활동을 하고 있었을 때, 민은 길가 구석에 앉아 구걸하는 노쇠하고 허름한 차림의 여성을 발견했습니다. 민의 눈이 빛났고 그녀는 박 회장의 손을 급히 잡아끌었습니다. 회장님, 저 사람 너무 익숙해요. 제 생각에는 화 같아요. 박 회장은 멈춰 섰습니다. 민의 말대로 그 여인은 그의 전처 화였습니다. 감옥에서 나온 후 화는 재산도, 가족도, 친구도 아무것도 없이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그녀의 동맹이었던 사람들은 모두 그녀가 몰락하자 등을 돌렸습니다. 이제 그녀는 먹을 것을 구걸하며 떠돌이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화는 고개를 들었고 움푹 파인 피곤한 눈으로 박 회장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는 깜짝 놀랐고 이내 얼굴을 숙이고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민은 박 회장을 바라보며 그의 반응을 기다렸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후 박 회장은 화에게 다가가 그녀의 손에 돈을 쥐어주며 말했습니다. 이 돈으로 다시 한번 새 삶을 시작해보세요. 누구나 실수를 바로잡을 기회가 있어요. 당신을 미워하지 않아요. 하지만 당신이 탐욕은 고통만을 가져온다는 것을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화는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녀는 목이 메어 말했습니다. 회장님, 감히 용서를 빌 수 없어요. 그저 잘못을 뉘우칠 기회를 바랄 뿐이에요. 감사합니다. 화는 돈을 움켜쥐고 깊이 고개 숙여 인사한 후 떠났습니다. 민은 그녀의 모습을 바라보며 복잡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박 회장에게 물었습니다. 회장님은 정말 관대하시네요. 다른 사람 같으면 절대로 화를 돕지 않았을 거예요. 박 회장은 부드럽게 웃으며 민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민아, 용서는 다른 사람을 위한 게 아니라 우리 마음을 평안하게 하는 거야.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어. 중요한 것은 그들이 바로잡고 싶어 하느냐야. 민은 성장하고 영감을 주었습니다. 몇 년 후, 민은 성공적이고 자애로운 여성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녀는 희망이라는 이름의 자선단체를 만들어 어려운 어린이나 삶의 고난을 겪는 사람들을 도왔습니다.
그녀는 박 회장이 자신을 구원하고 자신의 운명을 바꾸는데 도움을 준 아버지와 같다는 이야기를 항상 했습니다. 그것을 통해 사람들에게 선함을 전파했습니다. 이제 노년이 된 박 회장은 평화롭고 행복하게 여생을 보냈습니다. 그는 민을 볼 때마다 그녀에게서 친절함, 용기, 선한 것에 대한 믿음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깊은 교훈. 이야기는 박 회장과 민이 자선재단 희망의 문 앞에 함께 서서 가난한 아이들에게 장학금을 수여하는 장면으로 끝을 맺습니다. 민은 아이들에게 말합니다. 삶은 항상 힘든 일들로 가득 차 있지만 용기와 친절함은 여러분과 주변 사람들에게 빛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야기의 메시지는 한 소녀의 용기뿐만 아니라 용서와 자애로움의 힘에 있습니다. 세상은 함정과 음모로 가득 차 있지만 선한 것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한 우리는 행복으로 가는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